전화로 각종 민원과 궁금한 사항들을 해결해주는 영주시 민원 콜센터가 칠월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콩세계과학관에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생물들을 소개하는 특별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일사팔 문화제조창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후원하는 문화가 있는 지역 특화 프로그램에 선정됐습니다. 지난해 큰 인기를 끌었던 문정 야외 물놀이장이 칠월 칠일 개장을 하고 팔월 이십일까지 사십오 일간 운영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뉴스입니다. 사람들 사이의 관계의 구십구 퍼센트가 소통이라고 하죠. 영주시는 매월 시민과 소통 만남의 날을 운영해 대화와 만남을 통해 얻은 의견을 시정에 반영하는 시민이 주인이 되는 섬김 행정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시정에 대한 궁금증과 생활 불편 민원 사항을 신속히 해결해 시민들이 행복한 영주시를 만들기 위한 또 다른 시작. 영주시 민원 콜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영주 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전화로 각종 민원과 궁금한 사항 등을 해결해주는 영주시 민원 콜센터가 칠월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갑니다. 영주시 민원 콜센터는 경북 북부권에서는 처음 운영되는 것으로 전화 한 통으로 각종 민원과 궁금증을 신속하고 명확하게 해소할 수 있는 시민 체감 시책의 하나입니다. 운영 시간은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로 시정과 생활민원, 문화, 관광, 행사, 단순 민원 상담 등에 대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영주시는 콜센터 시설과 장비, 상담 시스템, 상담 디비 등을 구축하고 상담 서비스 품질을 높이기 위해 서른세 개 부서 민원 담당 공무원이 상담 사례 중심으로 상담사 교육을 실시하는 등 콜센터 운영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민원 콜센터를 통해 시민들의 불편이 감소되는 것은 물론 행정 업무 효율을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콩세계과학관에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자생생물 특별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회는 영주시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국립생물자원관이 운영하는 찾아가는 이동형 전시관으로 두 달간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생물들을 소개하는 다양한 전시 행사가 마련돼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칠월에는 우리 땅 우리 생물을 주제로 우리나라 자생생물 동물 박제 표본과 식물 표본 등 오십여 점의 표본을 전시하며 팔월에는 살아남아라라는 주제로 십여 점의 동물과 곤충 표본 그리고 영상을 통해 동물들의 생존 전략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관람객들은 콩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자생 동식물 표본을 직접 보고 생물 자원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콩세계과학관은 앞으로도 특별 전시회를 개최해 볼거리를 제공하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 느끼고 공감하는 공간으로 채워나갈 계획입니다. 일사팔 문화제조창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후원하는 문화가 있는 날 지역 특화 프로그램에 선정됐습니다. 팔월부터 시월까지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마다 일사팔 영주 아트스퀘어에서 다양한 공연이 개최됩니다. 경북전문대 안에 위치한 일사팔 영주 아트스퀘어는 담배 제조 공장을 개조해 문화 전시장으로 꾸민 공간으로 오는 팔월에는 문화의 별, 영주에 내리다라는 주제로 지역 내외부의 아티스트들과 함께하는 문화 공연이 열리고 구월에는 청소년 대상의 문화 행사, 시월에는 어르신과 아이들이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놀이 문화를 주제로 한 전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문화가 있는 날 지역 특화 프로그램 사업은 지역의 문화예술단체나 문화기획자 등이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에 지역 특색에 맞게 직접 기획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영주시는 세대별, 계층별 맞춤형 체험 사업으로 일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아 지역 내 아티스트들을 발굴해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지난해 큰 인기를 끌었던 문정 야외 물놀이장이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여름을 맞아 우리 아이들은 어디로 데려갈까 고민하는 부모님들이 많으실 텐데요. 올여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첨벙첨벙 물놀이가 그리운 아이들과 가까운 곳에서 더위를 피하길 원하는 부모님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린이들의 피서지로 가족들의 휴식 공간으로 지난해 큰 인기를 끌었던 문정 야외 물놀이장이 칠월 칠일 개장을 시작으로 팔월 이십일까지 사십오 일간 운영에 들어갑니다.
시민들 휴식 공간, 그러니까 차양막이라든지 몽골 텐트를 대폭 늘려서 여기 와서 애들을 데리고 충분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시설물을 많이 늘렸고, 슬라이더도 좀 다양하게 좀 시켰습니다.
서천변 경북전문대 맞은편에 조성된 천 제곱미터 규모의 문정 야외 물놀이장은 유아존과 어린이존을 구분해 가족 단위 이용객이 수십 육십 센티미터 안팎 시설에서 안전하게 더위를 식힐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터널형 분수와 에어슬라이드, 축구장, 풀장 등 다양한 물놀이 시설을 갖추고 있어 안전하고 재미있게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고 후덥지근한데 나오니까 너무 좋고요. 애기들도 좋아하고 하니까 참 좋네요.
그늘막과 음수대, 샤워시설, 휴식공간 등 편의시설과 간이매점과 도서관, 다양한 즐길거리와 휴식공간을 제공해 자녀들과 함께 온 부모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림보 게임, 댄스 경연, 수중 서바이벌 등 다양한 이벤트를 마련했으며 심폐소생술 시범과 어린이 수영 실습, 그리고 유치원 물놀이 체험도 상시 운영됩니다. 시는 안전교육을 마친 안전요원과 진행요원들을 배치하고 수질 관리에도 힘써 마음 놓고 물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문정 야외 물놀이장에서 들리는 어린이들의 웃음소리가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식혀주고 있는데요. 물놀이장 이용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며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문정 야외 물놀이장 개장과 함께 칠월 중순부터는 삼각지 마을 장애인 종합복지관 앞 공원에도 바닥 분수를 가동할 예정에 있어 더운 여름 지친 몸과 마음에 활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물놀이장과 바닥 분수가 영주 시민들에게 더없이 좋은 피서지가 될 것 같습니다. 주현미로 만나는 K-재즈 러브레터가 칠월 팔일 오후 일곱 시 영주 문화예술회관 까치홀에서 열렸습니다. 트로트의 여왕 주현미의 친숙한 멜로디와 재즈 보컬리스트 이경우의 추억의 노래, 그리고 재즈계의 전설로 불리는 신관웅의 감미로운 피아노 선율에 토요일 밤 시민들은 재즈의 매력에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이번 공연은 문예회관과 함께하는 방방곡곡 문화공감 사업의 일환으로 시민들은 무료 관람의 기회를 가졌습니다. 영주 삼육오 시장에서 매주 토요일 저녁 먹거리와 볼거리, 즐길거리가 풍부한 토토즐 시장을 열고 있습니다. 토토즐 시장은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의 줄임말로 삼육오 시장에 포차를 설치하고 격주로 다양한 공연과 행사를 진행하는 문화관광형 토요시장으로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오픈마이크 이벤트와 시장 체험 프로그램 등 토요시장의 특색을 살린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영주시 가흥일동 행정복지센터가 신청사에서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이십일억 원의 사업비를 들인 신청사는 지상 이 층 규모의 행정복지센터와 예비군 중대, 주민자치센터와 대회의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가흥일동 행정복지센터가 가흥신도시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아 주민들의 건강과 문화, 교육, 복지 서비스를 구현할 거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이천십칠 청소년 생명사랑 지킴이 양성교육을 실시합니다. 보건복지부와 생명보험사회공헌재단의 후원으로 실시하는 이번 교육은 한국표준형 자살예방 교육 프로그램의 하나로 십칠 일부터 우선 신청한 네 개 중고등학교 삼백육십이 명을 대상으로 자살 생각과 우울감 등 친구의 위험을 감지해 전문가에게 의뢰하는 방법을 교육받게 됩니다.
영주시는 생명사랑 지킴이 교육을 통해 생명 존중 분위기 확산과 자살 예방에 큰 효과를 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영주시와 세계유교문화재단이 후원하는 이천십칠 영주 전국 밴드 경연대회 참가 단체를 모집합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밴드 동호인들이면 누구나 참가가 가능하며 자격은 삼 인 이상의 음반 발표 및 협회 등록 경력이 없는 아마추어 밴드입니다. 칠월 삼십일까지 신청서와 참여 밴드 연주 동영상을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주시청 새마을관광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밴드 뮤지션을 꿈꾸는 청소년과 음악 동호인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영주시 가흥이동 연꽃축제 주민화합 작은 음악회를 앞두고 연꽃 사진 컨테스트를 개최합니다. 응모기간은 칠월 십사일까지며 가흥이동 주민센터에 전시된 연꽃을 촬영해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일 인 두 점까지 가능하며 영주시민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영주시 종합자원봉사센터에서 이천십칠 자원봉사 전문봉사단 양성교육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접수기간은 칠월 십이일까지며 분야별 선착순 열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도배, 캘리그라피, 실버체조, 풍선아트, 동화구연입니다. 영주시 종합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 정보센터에서 참가 신청서를 다운받아 이메일이나 팩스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영주시 종합자원봉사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위를 피해 강과 계곡 그리고 바다로 몰려드는데요. 그만큼 물놀이 사고에 노출되기 쉬운 계절입니다. 대부분의 사고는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서 발생하는데요. 물놀이 사고 예방도 안전수칙 준수에서 시작됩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통해 물놀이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하고 심장에서 먼 곳부터 입수를 하면 심장마비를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재밌는 물놀이보다 안전한 물놀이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신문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